자, 익절은 여기서부터 천 달러 있는 것부터 익절, 익절 가볼게요. 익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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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익절. 칠만 칠천 달러. 지금 현재 칠만 칠천 달러. 조금 빠지고 있다. 자, 여기서 지금 익절했고 빠지고 있네. 빠지고 있네. 아, 아까 올릴 때 할걸. 하, 까비. 잠깐만, 조금만 더 있다가 천천히. 자, 익절. 어우, 내가 익절하면 빠지네. 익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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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익절. 조금만 더 올려. 익절. 내가 익절하면 내 거 누가 받아먹나 보다. 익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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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익절. 이거 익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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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익절. 마지막 오백사십 달러 익절. 와, 뭐 내가 다 익절하고 나니까 여기서부터 어, 빼나? 올리나?